손
여기 안 추워 여기?
너무 예뻐.
안아봐. 마스크 벗어.
나 못 안아.
여기 앉아서, 현주도 앉아서.
앉아서.
어,
언니.
아이고, 왜 이렇게 얼굴이 하얀 건 뭐예요?
음, 딱 받쳐줘야 돼.
어, 잘 받쳐, 현주 잘 받쳤어.
아,
어때서?
<laughs> 뭐,
너무 예쁘다.
뭐, 내 펫이 어딨어?
너무 예쁘다. 너 귀염이야?
아비.
합의, 합의.
아빠 이거 손 치워야지 얼굴이 보일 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됐어.
아, 나 땀났어. 지금 너무 긴장해서.
긴장했어 나비.
아이고, 아이고. 너무 작아요.
손가락 허리도 받쳐줘야 돼. 이렇게 밑에.
어, 아빠 짱이다. 나 볼 한번 만져볼게.
너무 부드러워.
뭐야?
그래도 너무.
피부가 살짝 조금씩 벗겨지는 거 뭐야?
아니,
케미, 안녕하세요.
여보, 여보 사진보다 훨씬 적어. 어. 어, 어, 눈 떴다, 눈 떴다.
눈 떴어?
아, 떴어?
금방 떴다 감았어. 그거, 그거, 그거.
아, 진짜 할머니 목소리에.
시끄러워서.
아이고.
잘 보여?
일어나.
진짜 너무 예뻐. 진짜 저 진짜 이거 인형 같아요, 진짜.
그쵸.
응.
너무 인형 같죠. 진짜 내 아들이라서가 아니라.
마, 말랑한 인형이야.
보잉 하고 싶어 했잖아, 보잉.
보잉.
산후조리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제가 이 주 동안 머무를 방이고요. 창 넓은 방으로 요청드렸는데 다행히 창이 넓어요. 우유 수축기, 애기 침대, 내 침대 딱 좋을 정도의 크기인 것 같아요. 좁지도 않고 화장실도 잘 되어 있고. 화장실 예전에 하수구 냄새가 많이 난다고 해서 걱정을 했는데 냄새는 전혀 하나도 안 나고 엄청 깨끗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메델라, 이건 여기서 한번 사용, 사용해보고 좋으면은 가서 구매할 예정입니다. 아, 정신이 없어요. 오자마자 설명 듣고 짐 정리하고 이제 먹는 첫 점심. 우와, 맛있겠다. 첫날 점심입니다. 간식이 배달 왔습니다. 조리원에서의 첫 간식은 어제 산부인과에서 먹었던 핫케이크네. 우리 키야미를 소개합니다. 너무 잘생겼죠? 그쵸? 우리 키야미 엄청 잘생겼어요. 어, 키야미 엄마! 키야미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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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조리원 첫날 저녁.
키염이 왔어요. 어, 어, 배고파? 맘마 먹이겠다. 키염이 일어났어요. 아이고 잘 먹네 우리 아들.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배고팠구나. 어, 키염. 안녕하세요. 저는 오키염입니다. 인생 오 일차입니다. 아, 속쌍꺼풀인가 보다. 쌍꺼풀이 어제 엄청 진했는데. 어디로 사라졌대? 이거 잘 먹었어요. 응? 아들, 키염아. 이제 배 불러요? 이제 좀 배 좀 불러요? 아이고 순해. 울지도 않고. 말똥 말똥. 응? 아, 아이고 기분 좋아? 밥 먹고 기분 좋아요? 오늘은 일단 물이랑 한 개만 먹어야지. 하루에 한 개만. 음, 맛있다더니 진짜 맛있네. 엄청 초코가 진하고 위에는 소금이 살짝 뿌려져 있어요. 소금이. 맛있어. 오늘의 두 번째 모유수유 끝나고 분유를 먹고 있어요. 엄청 잘 먹네 우리 아들. 우리 키야미입니다. 우리 아들 트름 시켜야 되는데. 밥 먹고 왜 잠깐 울어요? 엄마 밥. 역시 못 먹고 밥 옆에 한 숟갈도 못 들었다. 아니, 아니네. 엄마 뱃속에서도 딸꾹질 많이 했지, 우리 키야미.
발이 차가워서 양말 신겼고요. 요걸 한쪽을 떼세요.
네.
이렇게 해놓으면 엉덩이가 시원하니까 너무 잘 자요.
아, 한쪽만 떼어놔도 시원해져요?
한쪽만. 아, 네. 왜냐면 열을 거니까. 자, 그대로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어, 얼굴은 그대로 있죠?
네. 아, 뒤집어서. 다 뒤집지 말고 살짝만 뒤집어.
네네. 여기. 네, 기대서 이렇게 적시면 상관이 없고.
아, 기대서. 음. 아이고, 자고 있어요. 밥 먹다 잠이 들어버렸어요. 잘 먹고 입 벌리고 자고 있어. 모유가 조금 나왔을 텐데 조금 먹고도 만족하나? 응?
와, 제가 주문한 것들이 드디어 도착했어요. 과자가 너무 먹고 싶어서 사실 이거를 주문을 했는데 또 변비가 있어서 주문을 했는데 변비 해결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갖고 있기 위해서 세 개, 투 플러스 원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오버나이트, 아, 입고 자는 거로 주문을 했는데 지금 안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두부 키노아. 과자는 먹지, 먹고 싶지만 살 안 찌는 걸로 먹겠다는 굳은 의지. 어제 새벽에 짠 모유도 요만큼 나왔는데 출산한 지 오늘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일차. 육 일차에 모유가 이만큼, 정말 소중한 모유예요. 엄마가 처음 응가를 갈아봤지. 어잉? 멍하니 창밖을 보고 있어? 밖에 나가고 싶어? 우리 아들? 집에 가서 많이 많이 다니자, 아빠랑. 에어컨이 있기는 한데 냉방을 하나 제습을 하나 너무 습해가지고 신랑한테 집에 있는 제습기를 갖다 달라 했어요. 오자마자 키니까 현재 상태가 칠십이었는데 지금 그래도 육십 퍼센트로 많이 떨어져, 떨어졌어요. 너무 습해 여기. 덥고 춥고를 떠나서 너무 습해서. 키야마, 키야마, 그만 자. 밥 먹어야 되는데 그만 자네. 밥 먹어야 되는데 아들. 음, 집에 가고 싶어. 그렇지만 잘 먹어보겠습니다. 마사지 두 시간 받고 오느라 열 시에 나오는 간식 타임을 놓쳤는데 사과랑 토마토랑 오렌지 한 조각씩 아침 간식이었어요. 와, 오늘 모유 유축한 건데 삼십 밀리리터가 나왔어요. 최고 신기록입니다. 이 삼십 밀리리터를 만들어내는데 삼십 분이 걸렸어요, 정확히. 와, 정말 이 귀중한, 귀중한 모유다. 맨날 십 밀리리터씩 나왔는데. 어때? 처음 만나보니까 수염도 안 밀고 왔어, 아빠가. 귀염이 처음, 처음은 아니구나, 만나는데.
우리 몇 번 봤으니까.
어제 술 많이 먹었구만.
음,
아빠 어때?
너무 불편하신가 본데?
응? 응. 아빠 뚫어지게 본다. 나는 그렇게 뚫어지게 안 보는데.
아니야, 내가 나 보고 계속 고개를 돌리고 있어.
아, 여보가?
어, 이렇게 돌려. 그래서 나 보고.
<laughs> 억지로.
음.
뽀뽀를 몇 번째 하고 계신 거예요, 아저씨.
그치요? 아빠가 가만히 안 냅두죠. 아이고, 입 좀 닦아줄까?
좀 닦아주자.
그지? 아이고, 아빠가 트름 시켜주고 있어요. 아빠가 자세가 엄청 불편해 보이는데도 잘 참는다, 아들 때문에. 아빠 고마워요 해야지. <laughs> 맛있어? 맛있어, 아들? 속세의 맛이다, 속세의 맛. 진짜 맛있어요. 디카페인 카라멜 마키아토. 짠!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이제 얘네들 합쳐서 이제 담요로만 만들면 됩니다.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서 왠지 이거 하고 나서 <laughs> 큰 거 더 사서 애기 키우면서 조금 더 담요 사이즈를 늘려나가야 될 것 같아요. 와, 키염이가 이걸 알아줘야 할 텐데. 엄마의 정성을. 밥도 안 먹고 자죠. 목욕하고 꿀잠 중입니다. <laughs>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 드디어 아홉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제 네 밤만 자면 집에 갈 수 있어요. 너무 좋아. 오늘은 하루 종일 밥이 너무 먹기 싫어서 토스트를 저녁에 시켰습니다. 저녁, 저녁밥이지, 그치? 어쩜 이렇게 머리 감는 데서 자는 거야.
그죠? 이 신기하죠? 네. 이게 그러니까 편안한 거예요. 아이들이 머리 감는 게 그냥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이렇게 닦아주시는데 이 머리숱이 아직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요.
네.
이게 목욕 끝날 때쯤 되면은 뽀송해져요. 그래서 뭐 특별히 뭐 드라이기로 말라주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음. 음.
네. 어, 이 자는 곳을 지금 네.
아, 진짜.
아이고, 근데 또 움직. 네.
옮겨서.
그리고 어, 이 목욕 시간은 십 분이에요. 음.
음.
왜냐하면 좀 빨리 해주는 게 좋긴 해요. 왜냐하면 뭐 지금 때가 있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이렇게 좀 먼지 같은 거 이렇게 떨어진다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떨어졌는데 아직 여기 그쵸, 여기 안에 조금 뭔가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네, 그래서 여기를 깨끗하게 닦아주는 거예요.
음. 음. 아. 아.
이렇게 닦아주면 묻어나죠, 그죠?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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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다 했다. 이제 가자.
어, 너무 잘하네.
잘하네.
다행이죠.
그렇지. 어디 봐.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지. 위에 보고.
어머, 키엄마 너무 잘해. 어떡해.
아이고. 이제 한 개야? <laughs> 마지막, 마지막.
어머
다
다
세상에.
했어요.
왔어요.
아, 지금. 옳지. 잘하고 있어.
그러니까 너무 이뻐.
어잉?
어, 귀엽게 생겼다.
음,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응, 모델해도 되겠어.
어머, 너무 이쁘다.
이미지도 너무 이쁘다.
자, 이렇게.
<laughs>
세상에.
알에서 태어난 것 같아. <laughs> 알 같아.
머리 길게.
눈이 진짜 이쁘구나.
이제 집으로 갑니다.
이렇게.
와.
집에 갈 준비하네, 우리 키염이. 그동안
같아요, 그죠?
<laughs> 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아, 아이, 엄마가 수고 많이 하셨어요.
아니, 집에 간다 이제.
키염아, 집에 가서 엄마 말 잘 들어. 알았지?
<laughs>
아이, 눈.
자, 아들.
새 가족이 처음 탔네.
그러게 우리 새 가족 처음 차 탔어요.
아들, 아들, 잘 있었어?
아들, 아빠, 지금 한 시간 전에 밥 먹어서 기분이가 좋아요.
다행이다.
음.